저는 매일 밤마다 작업을 하다 보니까 조금 늦게 하루를 시작하는 편이에요. 그래서 몸이 저절로 움직일 수 있는 모닝 루틴을 만들었는데 좋아하는 원두를 골라 커피를 내리는 거예요. 커피 한 잔을 마시는 동안 정신도 깨고 스케줄 체크도 하고요. 저는 주로 작업실에서 하루의 대부분을 보냅니다. 작업도 하고 회의도 하고 더 오랜 시간 있어도 지루하지 않는 곳이에요. 제 작업은 조각 작품도 있지만 스트리트 아트 작업인 베어 벌룬도 있습니다. 게릴라 전시인 Everywhere 프로젝트를 통해서 새로운 환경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영감을 받았습니다. 또 유라 커피 머신처럼 일상에서 사용하는 제품에서 영감을 받기도 해요. 이렇게 헤리티지가 있는 브랜드가 그들의 가치와 기술을 결합해 제품을 만들어내는 건 예술가가 작품을 만드는 것과 같다고 생각해요. 물론 디자인도 중요합니다. 보통 아이디어 스케치를 마치면 구상한 이미지를 흙으로 빚은 다음 틀을 만들어요. 만들어진 틀에 플라스틱을 만드는 액체 재료를 부어서 캐스팅 작업을 한 뒤 사포로 다듬는 과정을 거칩니다. 마지막으로 페인팅을 하면 작품이 완성되는데 유라와 함께한 이번 에디션은 브랜드의 키 컬러인 레드가 포인트예요. 작업할 때나 휴식할 때나 제 일상에 녹아있는 유라 에나포를 통해 새로운 작품을 만들게 되어서 재밌었어요. 매 순간이 기분 좋은 커피향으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.